안녕하십니까. 의정부 나선거구 의정부 2동 호원 1동 호원 2동에 출마한 새누리당 시의원 후보 기호 1-가번 김일봉 인사드립니다. 먼저 이번 세월호 사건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은 유가족 여러분들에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머리 숙여 조의를 표합니다. 저 또한 안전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미력하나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기초의원의 역할이 행정감시나 의결기관 또는 정책 대안을 제시하고 고충 처리자로서의 조정자 역할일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소외되고 외로운 분들을 위하고 주민의 민원을 직접 챙기는 심부름꾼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목에 힘을 주고 오시되는 그런 시의원이 아니라 주민들의 머슴과 같은 심부름꾼이 될 것입니다. 제가 시의원이 된다면 많은 일들이 많지만 우선 몇 가지 공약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소외되고 외로운 분들을 위한 차상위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조례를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야 그분들이 이웃과 더불어 좀 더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둘째로 호원동 주민이 나서고 의정부 시민 전체와 시의회, 나아가서는 양주시와 포천시 주민들까지 노력하여 얼마나 힘들게 얻어낸 호원 IC입니까? 그러나 최초의 호원 IC는 호원동 방면으로 진출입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건설되고 있는 호원 IC는 입체 교차로임에도 불구하고 호원동으로의 진출입로가 없습니다. 제가 이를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원도봉산 등산로 정비입니다. 우리나라 100대 명산인 도봉산, 그 도봉산의 가장 아름다운 능선인 다락능선이 우리 의정부 호원동에 있습니다. 그러나 협소한 진입로와 안내 부족으로 많은 소외를 받고 있습니다. 이를 정비하여 수만 명의 등산객들을 유도하여 지역 활성화는 물론 미약하지만 시 재정에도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장암 하수처리장 악취 문제입니다. 의정부 시민들이 가족 나들이와 체력 단련을 위하여 가장 많이 찾는 중랑천이 해충과 악취로 불쾌감과 많은 민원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원인 파악을 하여 체계적인 개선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일봉, 막연한 정치가 아닌 생활정치를 실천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발로 뛰고 실천한 생활정치, 주민의 손끝에 닿을 수 있고 주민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행동하는 생활정치, 주민과 함께하는 충실한 모습 김일봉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